셀프 마사지를 할 때 꼭 지켜야 할 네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몸 전체를 이완한다. 두 번째는 타깃을 찾는다. 세 번째는 강도는 약간, 약간 아프게. 그리고 네 번째는 타겟을 찾고 이완하는 데까지는 일 분. 자, 그러면 하나씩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전체를 이완한다를 설명하자면, 어, 몸은 fascia라는 이렇게 막으로 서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어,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서로에게 영향을 좀 끼치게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음, 몸의 한 부위가 비틀어지면 전체적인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다른 부위들도 조금씩 비틀어지게 돼요. 어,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아까 막이, fascia라는 막이 연결되어 있다고 했는데 한 부위가 이렇게 당기면 다른 부위도 당겨오겠죠. 당김에 영향을 받겠죠. 어, 우리가 보통 컴퓨터를 많이 하다 보니까 경추가 이제 일자가 되는 일자목이 많이 생기는데, 그 척추가, 척추 중에 경추가 목 부위에 있는 경추가 일자가 되게 되면 척추 전체에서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흉추나 허리에 있는 요추도 정렬이 변하게 되는데, 이게 사실은, 어, 방금 전에 말했던 전체를 이완해야 되는 이제 요소죠. 어, 경추가 일자목이니까 경추만 치료를 한다? 다른 부위도 비틀어져 있거든요. 다른 부위도 같이 해줘야 된다는 거. 그래서 전체를, 몸 전체를 이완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몸을 이완하는 횟수는 하루에 한 번보다는 두 번이 좋고 두 번보다는 세 번이 좋아요. 그렇지만 한 번 이완할 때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음, 시간이 없어서 굳이 한 번만 하겠다 하시는 분은 자기 전에 몸 전체를 이완하고, 그래서 편안하게 숙면을 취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어, 자, 두 번째, 타겟 찾기. 타겟은 근육은 상태가 좀 안 좋으면 압통이 있는데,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 이완하, 이완하려고 하는데 이 부분에서 제일 압통이 심한 부위를 찾아야 돼요. 그래서 좀 강한 압력으로 눌러서 찾는 거죠. 그런데 여기도 아프고 여기도 아프고 여기도 아프다. 그럼 이 세 군데 중에서 제일 아픈 부위를 찾고 그 부위를 집중적으로 이완할 겁니다. 어, 그래서 타겟을 찾았죠. 그러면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이 번이 제일 아파요. 이 부위만을 집중적으로 이완하는데, 강도는 아까 전에 좀 누르게 압력을 좀 눌러서 찾았잖아요. 그래서 아팠어. 제일 아팠어. 그러면 이 부위를 압력을 좀 줄여요. 줄이게 되면 약간, 약간 아프게 되는데, 그 약간 아픈 강도, 약간 아픈 강도에서 조금 더 강도를 낮게 하면 안 아프겠죠. 그래서 요 사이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수준이 정도 되면 될 것 같고, 자, 몸은 통증이 너무 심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여기를 너무 심하게 누르게 아프게 자극을 하게 되면 주위 근육들이 오히려 근육이 수축하게 돼요. 어, 우리는 이완하려고 하는데 근육을 오히려 수축하게 만들면 긴장시키면 안 되겠죠. 그래서 약간 아프게, 음, 음, 타겟을 찾을 때는 아프게 한다 했잖아요. 아프게 찾을 때는 빠르게 빨리 찾고, 그 다음에 이완할 때는 아주 아주 약간 약간의 아플 정도로, 그리고 거기서 조금 더 힘을 줄이면 안 아프겠죠. 그 정도 수준으로 이완해야 되고요. 자, 환자들에게 제가 이제 아프지 않게 풀어보라고 얘기를 하면 정말 너무 안 아플 정도로 너무 약하게 문지르거든요. 그렇게 하면 효과가 뭐 안 나타나는 건 아니겠지만 효과가 좀 떨어지겠죠. 그 효과의 극대화를 위해서는 타겟 찾을 때 정확하게 찾아야 되고, 어, 아프게, 아픈 강도로 빠르게 찾아야 되고, 이완할 때는 어, 약간 아프게 또는 그거보다 강도를 조금 줄여서 안 아픈 그 사이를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해야 된다는 거. 자, 그리고 네 번째 타겟을, 네 번째 타겟을 찾고 이완하는 데까지 일 분이라 했는데, 예를 들어서 한 부위당, 한 부위당 뭐 여기도 있고 뭐 여기도 있잖아요. 부위가. 그럼 한 부위당 일 분씩 하게 되면 익숙한 사람도 동영상을 이제 안 보고 이제 할 수 있을 정도 수준이 되는 사람도 한 사십 분에서 사십오 분 걸리거든요. 어, 근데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 처음 하게 되면 넉넉히 한 시간을 잡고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동영상 중간중간도 다시 봐야 되고 몸의 위치도 바꾸는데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넉넉히 한 시간을 잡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만약에 이런 사람이 있어요. 하다 보면 어, 좀 더 풀어야겠다 생각돼서 일 분을 넘게 푸는 사람이 있는데, 어, 일 분을 넘어서 좀 많이 풀잖아요. 한 부위를 특히. 그러면 다음날 더 아플 수 있기 때문에, 어, 일 분으로 정한 거고, 어, 그리고 강도도 제가 약하게 해놨는데 또 너무 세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똑같아요. 너무 세게 풀면 또 오히려 다음날 더 아플 수 있기 때문에 그 규칙을 지켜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이완을 이렇게 많이 하다 보면 몸이 좀 가벼워지고 컨디션이 좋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그런데, 어, 잘 못 느끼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어, 나 한 일주일 했는데 잘 못 느끼겠다. 사실 이런 분들은 이제 몸이 안 좋은 상태로 너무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어서 이완 후에 잘 못 느끼시는 거예요. 그 센서들이 아직까지 회복을 못한 거예요. 느낄 수 있는 센서들이. 그래서, 어, 우선은 포기하지 마시고 이, 삼 주간 매일매일, 어, 해보세요. 그러면 그쯤 되면 몸이 더 좋아지고, 그리고 전후에 몸이 바뀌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어. 자, 앞에서 내가 설명한 대로 했는데도 규칙을 다 지키고 했는데도 변화를 못 느꼈다. 그러면 방금 전에 얘기했듯이 몸 상태가 안 좋아서 변화를 못 느낄 수도 있지만 어, 말하는 위에서 말하는 그 네 가지 규칙을 안 지켰기 때문에 효과가 떨어져서 변화를 못 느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꼭 그 네 가지 규칙을 지켜서 어, 수행해 보시고 어, 그리고 한 이, 삼 주 동안 매일매일 하셔야지 변화를 느낄 수 있어요. 그 전에 느끼시는 분도 있으니까 우선은 끝까지 매일매일 한번 해보세요. 어, 그리고 또 하나 또 몸에 영향을 끼치는 또 중요한 사항이 있어서 또 하나씩 한 가지 얘기할 건데, 그 우리가 몸을 이완하는 이유가 결국은 전체적으로 혈액순환이 잘 되고 그 신경을 누르는 근육의 압박을 좀 줄이기 위해서인데, 그 음주랑 우리가 흡연을 하잖아요. 그러면 몸에 좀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돼요. 예를 들어서 음주는 몸에 염증 반응을 좀 더 일으키게 해서 좀 통증이 전보다 더 심하게 나타날 수도 있고요. 어, 흡연은 혈액순환을 오히려 느리게 만들거든요. 우리는 몸을 이완해서 혈액순환을 좋게 만들어야 되는데 오히려 이 셀프 마사지 하는 그 효과에 반대되는 현상을 일으키죠. 그래서 어, 이 기간 동안은 사실은 흡연과 음주는 좀 안 하는 게 좋다. 하게 된다면 효과가 좀 떨어질 수 있다. 어, 미리 아시고 그렇게 어, 한번 해보시고요. 음, 그리고 우리가 새로운 이제 사실은 몸을 스스로 관리하고 이완하는 습관을 새로 만들려고 하는데, 어, 어떤 습관이든지 사실은 제일 처음이 힘들잖아요. 어, 습관을 만드는데. 어, 그래서 이 처음이 가장 중요하니까 어, 단기간에 습관 만드는 방법 중에 최고 방법 중에 하나는 사실은 매일 하는 거죠. 매일 빠지지 않고. 어, 그래서 아무리 피곤해도 이, 삼 주간 매일 한 시간씩 열심히 해보시고, 아, 너무 피곤해서 오늘 꼭 빠지, 빼고 싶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어, 시간을 좀 줄여보세요. 일 분이 아니고 오히려 한 절반으로 삼십 초 정도 줄이면 전체를 이완하는데 한 삼십 분, 이십 분에서 삼십 분이면 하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을 좀 줄여서 전체적으로 몸을 풀더라도 어, 매일매일 해보시라는 거. 어. 자, 이번에는 이제 그 동영상을 어, 매일 매번 할 때마다 보기는 힘들잖아요. 어, 빨리 외우는 게 좋은데 빠르게 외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좀 할게요. 어, 처음에 동영상을 볼 때는 그냥 보기만 하세요. 보고 그 순서를 수첩에다가 좀 적어보세요. 그 다음에는 수첩과 동영상을 보면서, 어, 보면서 이십 초씩만, 일 분이 아니고 이십 초씩만 이완을 하면서 빠르게 한번 해보세요. 어, 그런 다음에 이걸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어, 하루에 제가 볼 때는 두 번은 할 수 있거든요. 반복할 수 있거든요. 전체, 전체를 두 번 반복할 수 있어요. 이거를 며칠만 하게 되면 금방 외우게 될 겁니다. 어, 그리고 동영상을 보지 않고 혼자서 이렇게 외워서 익숙하게 되면 사십 분에서 사십오 분이 걸리는데, 음, 이완하고 나면 이제 나중에 몸이 컨디션이 좋아지고 한대 있잖아요. 그것도 느낄 수 있을 거고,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어, 아픈 부위가 좀 틀려질 거예요. 예를 들면 아까 제가 일 번, 이 번, 삼 번, 이 번이 아프다고 했잖아요. 어, 여기를 계속 풀었어요. 한 사 일을 푸니까 어, 더 이상 그렇게 아프지가 않아요. 제일 아픈 데가 여기가 아니라 일 번이 제일 아프게 됐어요. 어, 그럼 또 일 번을 풀어요. 또 며칠 푸니까 이제 두 군데가 안 아프고 삼 번이 이제 제일 아픈 거예요. 어, 이런 식으로 부위가 자꾸 틀려지고, 강도도 어, 전에는 십 점 만점에 십이 내가 최고로 경험한 아픈 통증이라고 하면 십 점 만점에 예를 들어서 뭐 한 오 점 정도 아팠다. 그런데 내가 삼의 강도로 눌렀는데 오 정도 아팠다. 그런데 계속 이완하다 보니까 삼의 강도로 눌러도 이제는 오가 아니고 한 뭐 이, 뭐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좀 더 아프게 사나 오의 강도로 더 압박해서 눌러보세요. 빠르게 타겟을 찾아보세요. 그러면 또 아픈 부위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부위를 또 풀어주면 되고요. 그런데 몸이 좋아지게 되면 나중에는 깊게 가, 그러니까 강도를 높여서 타겟을 찾아도 그렇게 많이 아프지 않아요. 어, 한 일, 이, 뭐 삼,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러면 실제로 내가 타겟을 찾지만 그게 이제 이완하는 그, 어, 아픔의 통증 정도 강도가 될 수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어, 나중에는 실제로 일 분이 아니고 그렇게 많이 안 아플 때는 한 삼십 초나 절반 정도로 줄여도, 어, 무방합니다. 어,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아프기도 덜 아프지만 실제로 내가 몸 전체를 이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한 이십 분 정도로 줄어들게 될 거고, 그러면 저희가 우리가 한 시간을 이제 처음에 할애해서 몸을 풀었잖아요. 그런데 나중에 정말 몸이 좋았을 때는 이십 분 만에 끝났다. 그럼 사실은 사십 분이 남아요. 그럼 이 사십 분을 그냥 내 할 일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거 몸을 스스로 셀프로 이완하고 난 뒤에 또 추가적으로 뭐 해야 될 게 있으니까, 어, 그 시간에는, 어, 다른 걸 또 추가해서 할 거니까 우선은, 어, 몸 전체 이완하는 동영상을 보지 않고 사십오 분, 사십 분에서 사십오 분 안에 끝낼 수 있게끔 한번 연습해 보시고, 어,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 해야 될 것은 제가 영상을 또 추가적으로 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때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 이거 한번, 이게 중요한 부분이니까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뭐 이렇게 넘기지 마시고 하나씩 하나씩 들어보시고 왜 내가 이 규칙을 지켜서 해야 되는지 아시고 규칙을 지켜서 한번 해보세요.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